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이입니다. 짜잔! 오늘은요, 삼양에서 나온 비빔면 두 가지를 먹어볼 겁니다. 와! 불타는 시리즈에서도 이렇게 고추 비빔면이 나오고 불닭에서도 도전 불닭 비빔면이 나왔어요. 이 두 가지 어차피 같은 삼양이고 매콤한 시리즈인데다가 매운맛 정도를 비교하기도 좀 좋을 것 같아서 이 두 가지를 같이 리뷰를 해보기로 했습니다. 저는 두 가지 모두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삼양 마샵에서 두 가지를 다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. 요거는 4개가 세트로 되어 있는 걸로 판매하고 원래 가격은 5,200원입니다. 그럼 개당 1,300원 꼴이에요. 그런데 지금은 할인을 하고 있어서 할인가로 4,680원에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. 요 불닭 비빔면은 5개가 세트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원래 가격은 5,500원입니다. 그래서 원래 개당 1,100원 꼴이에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할인을 하고 있어서 할인가로 4,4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먼저 고추 비빔면을 오픈해봤습니다. 구성은 안에 면 하나, 액상으로 되어 있는 비빔소스 하나, 그리고 불타는 시리즈에는 모두 다 들어있는 후첨 후레이크가 들어있어요. 여기에는 말린 청양고추 후레이크가 들어있고요. 꽃게가 함께 들어있습니다. 면은 되게 얇은 면이에요. 그런데 색깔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면 색깔이 아니라 약간 붉은 빛깔을 띠고 있습니다. 요거는 파프리카 추출물을 넣은 거래요. 다음은 불닭 비빔면입니다. 안쪽에 마찬가지로 면이 들어있고 그리고 소스가 두 가지가 들었어요. 기본적인 불닭 비빔면 액상 소스가 들어있고 여기에 도전장 소스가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. 이게 도전 불닭 비빔면이잖아요. 그냥 먹어도 되고 여기에 더 도전하고 싶은 사람들은 도전 비빔 소스를 더 넣어서 먹어봐라, 약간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불닭에도 원래 보통 후첨 후레이크 있잖아요. 그런데 그게 여기는 안 들었네요. 그냥 딱 비빔 소스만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. 이 면도 일반적인 불닭 시리즈들보다는 면이 좀 얇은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붉은 색깔 빛깔이 돕니다. 제가 정보를 찾아보니까 요거 아까 그 비빔면 면처럼 그 파프리카 추출물이 들어있대요. 사실 그런데 두 가지가 다 얇은 면이긴 한데 비교를 해보니까 불타는 고추 비빔면이 살짝 더 얇습니다. 네, 그러면 안에 내용물까지 이렇게 살짝 알려드려 봤고요. 그럼 얼른 가서 요리를 해오고 먹으면서 각각 맛을 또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일단 비빔면 하나씩 끓여왔고요. 불닭 비빔면은 소스가 두 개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기본 소스만 먼저 넣고 비빈 상태고요. 이 상태로만 먹어보고 이따가 도전 소스를 더 넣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소스가 불닭 비빔면은 이 고추 비빔면에 비해서는 소스 양이 살짝 작아 보이기는 했어요. 어차피 도전장 소스가 또 있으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해요. 상대적으로 불닭 비빔면은 소스가 그리고 약간 더 묽은 느낌이었고 고추 비빔면은 더 진한 듯한 약간 더 걸쭉한 그런 느낌의 소스였습니다. 그러면 고추 비빔면부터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후첨 후레이크로 고추가 올라가 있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매콤한 청양고추의 향이 나고요. 그리고 약간 고소한 느낌의 냄새가 나요. 매콤하네요. 매콤함이 처음에 딱 입에 넣었을 때는 그렇게 잘 몰랐는데 먹는 도중부터 혀를 확 쏴요. 매콤한 맛이 생각보다 상당하네요. 굉장히 맛있게 맵다 그런 느낌이 드네요. 근데 좀 짠 느낌이 좀 있어요. 짭조름한 느낌이 좀 강하고 굉장히 자극적인 느낌이 있는데 진짜 청양고추 먹었을 때처럼 화끈하면서 알랄한 느낌이 확 있는데 어쨌든 너무 맛있네요. 그럼 불닭비빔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이 상대적으로 확실히 묽은 그런 느낌이 있죠. 얘가 진짜 고소한 냄새가 나네요. 약간 달큼하면서 고소한 향이 확 나네요, 정말. 지금 똑같이 찬물 샤워를 했고 좀 기다리는 시간이 있었잖아요. 고추 비빔면이 조금 더 떡진 듯한 그런 뭉침 느낌이 좀 더 많았어요. 이건 약간 국수 같은 느낌이 약간 있네요. 도전장 소스 없이 그냥 먹는 거예요.
이렇게 순할 수가. <laughs> 사실 앞쪽에 먹었던 게 매운맛이 너무 강력했기 때문에 이게 상대적으로 진짜 완전 순하게 느껴지긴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스코빌 지수만 확인했을 때도 2000 정도래요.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불닭볶음면이 4000이라고 하니까 그거보다도 덜 매운 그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새콤달콤하고 살짝 매운맛 들어가는 그런 맛있는 맛이에요. 고소하면서. 그럼 도전 해보겠습니다. 이게 옆에 고소한 냄새들이 너무 강해서 매콤한 맛이 확 나거나 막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아까 그 고추 비빔면 그 좀 먹은 게 지금 엄청 많이 가라앉았어요. 지금 매운맛 아예 없어졌어요. 매콤은 하지만 빨리 가라앉는다. 오, 다 비볐습니다. 잘 안 비벼지네요, 생각보다. 뭔가 떨립니다. 와! 오, 와, 이거 엄청난데요? 아, 근데 이게 고추 비빔면이랑 진짜 완전 달라요, 느낌이. 어우, 매워. 와, 진짜 맵다. 먹는 도중에 이제 생각할 때는 생각보다 안 매운데? 고소하면서 새콤달콤해서 진짜 이거 맛있는 비빔면 맛이다. 그렇게 생각했는데 다 먹고 난 다음에 죽을 것 같아요. 와, 이게 스코빌 지수가 12,000이라고 했어요. 핵 불닭볶음면보다 더 맵다고 하는 핵 불닭볶음면 미니, 그게 12,000이래요. 근데 그거랑 얘랑 같은 거거든요. 색깔은 이쪽이 좀 맑은 빨강으로 좀 더 예쁜 빨강이에요. 이 고추 비빔면 쪽은 약간 좀 검붉은 색깔 같은 약간 좀 어두운 빨강색이거든요. 아, 그래도 막 엄청 오래 가진 않네요. 얘도 끝났어요. 얘가 갑자기 굉장히 안 맵게 느껴지네요. 아, 매워. 그냥 덜 매운 것 같은 거지 안 매운 건 아니고 입이 조금 따끔거리고 아픈 거는 딱 이쪽이에요. 먹는 중간부터 약간 더 빨리 맵게 느껴지는 건 이쪽이고 후에 여기를 너무 아프게 아릿하게 만드는 거는 여기고. 그럼 다시 도전 비빔면으로.
아, 죽겠다. 너무 매워요. 눈물이 나. 세상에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. 다 먹었습니다. 아, 여러분, 제가 바로는 말을 못할 것 같고요. 물 먹고 조금만 가라앉히고 올게요. 너무 아프다. 다녀올게요. 두 가지가 느낌이 좀 달라요. 맛을 먼저 얘기 드리면 이 불타는 시리즈는 지금 이 세 번째 시리즈까지 진짜 저를 실망시킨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세 가지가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제가 고추를 굉장히 좋아해요. 특히 청양고추 정말 좋아하는데 그런 청양고추의 향이라든지 그런 매운 거 먹었을 때 그런 느낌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좋고 어디 가게 같은 데 가서 먹는 그런 비빔면 같다 이런 느낌이 딱 들었고, 그리고 불닭 비빔면은 개인적으로 저는 불닭 특유의 맛이 좀 강하게 난다는 생각은 사실 저는 크게 못했고 새콤달콤하면서 거기에 고소한 그런 느낌이 딱 드는 그런 맛이었어요. 거기에 이렇게 완전 매운맛이 도는 그런 느낌입니다. 와, 맵기 정도는 불닭 비빔면 진짜 장난 아니네요. 정말. 계속 먹을 때 연결해서 먹을 때는 그렇게 안 매운 것 같아요. 근데 이 먹고 난 다음에 이 입안에 도는 그 매운맛, 확 퍼지는 그 매운맛이 장난이 아니에요. 근데 고추 비빔면도 되게 맵고 속이 살짝 아플 정도로 맵기는 해요. 매운 걸 굉장히 좋아해서 난 되게 맛있게 매운맛을 즐기면서 비빔면을 먹고 싶어. 그러면서 나는 청양고추를 굉장히 좋아하고 새콤달콤한 것도 좋지만 약간 짭조름하면서 그런 자극적인 맛도 되게 좋아. 그러면 고추 비빔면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나는 불닭 시리즈는 다 도전해보고 싶어. 진짜 얼마나 매운지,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 매운맛인지 진짜 도전해보고 싶어. 그러면은 이 도전 불닭 비빔면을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건 사실 도전용으로 먹을 거지 뭐 이렇게 계속 사다 놓고 쟁여놓고 먹을 건 아닌 것 같아요. 너무 맵네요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, 다음 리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. 안녕.
남편.
고추 비빔면 드셔보세요.
맵다 야. 맛있는데? 맛있게 매운 거야.
그거 이제 불닭 비빔면이야.
불닭 비빔면. 얘가 더 맛있다. 얘는 좀 인위적인 맛이 있고 좀 맛있는 맛이.
응.
더 먹으라고 이거?
더 먹어봐.
또 해? 남자가 뭐 이거 홍대에서 먹는 거 하나 안 나네. 불닭볶음면을 먹자마자 맵잖아. 근데 얘는 먹자마자.